선생님, 요즘에 홍준표님 왜 그러시는 걸까요?
나는 예전에 무슨 얘기하다가 나이 드시면 노망이 나셨나 왜들 그러셔 그러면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본인도 나이도 먹었는데 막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런데 정치는 사실상 생물이라 오늘 여기 붙었다 내일 저기 붙었다 금방금방 변하는 게 정말 정치이거든.
아니, 근데
근데 나도 사실 이해를 못하겠어. 그냥 가만히만 계셔도 좀 존경받고 그 연세 그나마도 이 청소년들이나 젊은 이 유권자들하고의 관계도 괜찮거든. 그냥 소신대로만 잘 가시면 되는데 너무 막 그러시니까.
이번에는 목표가 무엇일까라는 물음표가 뜨더라고요. 원하시는 바가 무엇이길래.
근데 그때그때 항상 원하시는 바가 많았어. 예전에는 뭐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국무총리직을 달라고 그러시질 않나. 뭐 협상을 많이 많이 하시지. 그리고 내 뜻대로 안 되면 뭐 안 하겠다, 정치 은퇴하겠다 하셔놓고 또 이상한 얘기들을 막 하시고 그러니까 뭐 내가 그분이 아니니까 그분의 마음은 모르겠지만 결코 그래서 나는 빨리빨리 오래돼서 내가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정치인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없다라고 <laughs> 느껴지면 나는 바로바로 이제 차세대 사람들한테 젊은 정치인들한테 물려주고 내려오시는 게 맞다고 봐.
음, 음.
적어도 박지원 씨 정도는 좀 가줘야지 되지 않겠냐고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. 그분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있으셔도 정말 옳은 말 하시고 소신이 있거든. 난 그렇게 보는데 홍준표 씨는 점점 점점 자꾸 실망스러워.